안녕하세요, 아타입니다. 오늘 얘기할 주제는 평범한 남자가 왜 불행한가입니다. 평범한 남자가 불행한 이유는 여러 요인이 있지만 요약하자면 사회적 계급이 낮아서입니다. 이거는 뭐 어릴 때부터 우리가 죽을 때까지 계속 적용되는 얘기인데요. 남자가 어릴 때라고 하면 다양한 면들이 있겠죠. 뭐 학창시절로 따지면 운동을 잘하거나 공부를 잘하거나 그런 것들이 갖춰져 있으면 나의 또래에 맞는 친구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그게 없다? 그러면 인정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우리가 흔히들 망각하고 있는 게 인간은 동물이라는 거예요. 그저 사회적인 동물일 뿐인 거죠. 그게 가장 핵심이고 절대로 변경되지 않을 우리 몸에 각인된 본능입니다. 이것은 사실 어릴 때부터 우리가 계속 죽을 때까지 적용되는 얘기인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뭐 학창시절 때라고 생각을 해보면 뭐 당연히 좀 공부를 잘하고 혹은 운동을 좀 잘하고 혹은 잘생기거나 이런 특출난 남들보다 상대적인 장점이 있으면 그런 또래에 있는 무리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무리에서 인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당연히 좀 이성에게도 훨씬 더 좋게 보이겠죠. 어, 이게 이제 학창시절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나이를 들면서 계속 적용이 됩니다. 이제 이십 대 이후에 성인이 되고 사회에 이제 나가게 된다라고 하면 사회에 갔었을 때 우리가 흔히들 많이 얘기 듣는 것 중에 가장 큰 오류가 인성에 대한 얘기가 많을 거예요. 물론 남한테 피해 안 끼치고 좋은 인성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가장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일단 생존입니다. 생존. 일단 인간은 동물이고 동물 안에는 사회적 서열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사회적 서열이 내가 아래이면 아래일수록 불행함을 느낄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그 불행함을 느끼는 이유는 우리의 디엔에이적으로 내가 사회적 계층에서 이제 하층에 속한다라고 하면 그거는 죽음과 직결되는 문제였던 거예요, 옛날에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피하고자 우리 몸에서는 반대급부적인 에너지를 주는 거죠. 그게 바로 뭐 우울함이나 아니면 고통스러움, 그런 감정이겠죠.
근데 이거를 다들 망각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그냥 지금 너의 모습 그냥 그대로가 좋아. 그리고 너가 그냥 원하는 걸 살아. 그리고 뭐 남 눈치를 보면서 살아. 돈 안 쓰면 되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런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경쟁에서 낙오된 사람들에게 합리화죠. 정신적 합리화. 불행하지 않기 위해서 합리화를 하면 그게 옳게 살, 살고 있다라고 하는 사상이 있으면 합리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남자라고 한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능력이 가장 중요해지겠죠. 능력이 있으면 실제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갈채를 받고 이성과 동성 상관없이 존경을 받습니다. 왜냐면 내가 지금 사회에서 높은 계층에 있다라고 하는 증거이고 그게 나를 더 앞으로 이끌어주는 동력원이 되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이 이거를 경험하지 못할 거예요. 경험을 못하고 합리화 안에서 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대 사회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계속 감추려고 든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너무나도 많은 지금 생각들이 그게 그냥 옳다라고 어, 인정되고 있는.